TV조선이 여야의 유력 정치인들을 차례로 만나보는 순서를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첫 시간으로 최근 책을 출간하고 정치권에 복귀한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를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송 오랜만이시죠?
제가 당대표 시절에 앵커님 뵙고 몇 달 만에 처음 뵙는 것 같습니다.
예. 네, TV 출연은 처음이신데요. 이 정치 스타일을 얘기할 때 한 대표님이 좀 너무 빠르다. 지금 복귀할 때냐, 뭐 총선 패배 뒤에 전당대회 출마도 그랬고요. 그런 지적이 좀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지난 한 2달 정도 제가 말씀하신 그런 지적들에 대해서 깊이 생각할 시간이 있었습니다. 제가 부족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던 것 같고요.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보완하는 정치를 해야겠다라고 곱씹고 다짐했었습니다. 제가 또 그런 모습이 보이면 많이 지적해 주십시오. 그런데 타이밍이나 시간 얘기 많이 하는데요. 또 어떻게 보면 신속한 결단이 필요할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12월 3일 밤에 계엄 반대 같은 그런 경우에는 사실 제가 곱씹어 봐도 빠른 결단이 필요했던 때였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지만 뭐 말씀하신 것처럼 심사숙고가 필요할 때도 많이 있으니까 제가 부족한 점 고쳐 나가보려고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뭐 12월 3일 비상계엄에 대해서 뭐 찬성할 사람들은 없었을 겁니다. 근데 반대하신 거는 뭐 대표로서 하셨다고 하는데 근데 형식에 대한 문제에 대한 지적이 좀 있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근데 공교롭게 지금 복귀 시점이 헌법재판소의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이 끝난 날입니다. 끝났습니다. 이제 그 선고만 남아 있는데 헌재의 편향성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좀 생각해 보셨습니까? 지금 여권에서는 지적을 하고 있는데.
우선 여당 대표였던 사람으로서 이 상황까지 오게 된 것에 대해서 국민 모든 분들께 정말 죄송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말씀 먼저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헌법재판소는 태생 자체가 어느 정도 정치적인 재판을 하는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 구성 자체도 일종의 정치적 나눠먹기가 전제된 곳이죠. 그렇지만 그동안에 헌법재판소를 구성하고 운영해온 데는 서로 절제를 지켜왔거든요. 극단적인 사람들은 어느 정도 각 진영에서도 배제해왔죠. 그런데 최근 들어서 그런 문제가 깨진 것 같아서 우려스럽습니다. 절차 면에서 국민들께서 보시기에 부족하고 미흡했던 점이 분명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력에 비해서 야심만 많은 공수처가 초래했던 이 혼란도 분명히 지적할 만하고요.
네. 예.
그렇지만 헌법재판소가 헌법과 헌법 정신에 맞는 결정을 해주기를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기대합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앞서 박근혜 전 대통령 지금 그 소식 전해드렸어요.
예. 예.
신동욱 대변인이 전달하면서 이 집권당 대표가 너무 이 갈등을 유발했다 이런 취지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한 전 대표를 이야기를 하면서 윤 대통령을 연계를 안 시킬 수가 없잖아요. 근데 한 대표에게는 윤 대통령 어떤 존재입니까?
저는 윤 대통령님과 오랜 세월을 같이 겪었죠. 그 과정에는 대통령님이 어려울 때 그리고 제가 어려울 때 서로 의지하면서 겪었고 좋은 기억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서로 풍파를 많이 겪었거든요.
네.
밖에서 잘 모르시는 그럴 때마다 많이 지켜주고 서로 도와줬던 관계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도 최근 1년간 그리고 이 계엄을 거치면서 인간적으로 대단히 고통스러웠습니다. 왜 안 그랬겠습니까? 우리가 겪어온 세월이 참 길거든요.
네.
그런데 그러니까 저는 이 정부가 정말로 누구보다도 잘 되기를 바랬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하신 어떤 갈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되게 이런 거였잖아요. 김건희 여사님 문제나 의료 사태, R&D 문제, 그리고 이종섭 대사나 황상무 수석 문제, 그리고 명태균 문제, 김경수 복권 문제. 전 이런 부분 정도를 제가 문제 제기를 했던 거라고 보는데요. 윤 정부가 잘 되기 위해서는 이건 꼭 필요했었어요. 이 지적을. 이 부분을 바로잡지 못하면 전 나중에라도 정말 크게 어려워질 거란 생각에 직언을 한 거였습니다. 뭐 근데 입장 바꿔 생각해보면 저와의 관계가 있고 한데 제가 가만히 있었으면 더 편하지 않았겠습니까?
네.
근데 저는 정말로 이 정부가 잘 되길 바랬습니다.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어렵게 만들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었는데 저는 그래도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지금 이렇게 된 상황에 대해서. 근데 고통스러운 면이 있고요.
예.
다만 저는 좀 아쉬운 점은 저 말고 더 많은 사람들이 또 직언을 하고 충언을 해서 문제를 바로잡으려고 노력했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자, 그런데 보수 진영에선 말이죠.
예.
뭐 대표님 책에도 써 있습니다.
예.
실체보다 어떻게 비춰지느냐. What it is보다는 what it looks like가 중요하다 말씀하셨잖아요.
예.
근데 대표님은 대통령과 더 싸웠다. 야당의 이재명 대표보다. 이런 지적이 있는 것도 현실이거든요.
예.
그건 왜 그렇게 됐을까요?
근데 제가 국민들에게 어느 정도 이렇게 인정받고 지지받게 된 것은 민주당의 폭거 그리고 이재명 대표의 문제점을 가장 앞서서 몸사리지 않고 흙탕물 속에 뒹굴면서 싸웠기 때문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결국 하나의 방향입니다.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 대표와 민주당과 싸운 것도, 그리고 대통령이 잘한 점이 많아요. 그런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문제를 과오를 바로잡기 위해서 어느 최선을 다했던 것도 사실은 하나의 생각입니다. 정말 위험한 정권이 들어온 것을 막고, 그리고 대한민국이 잘 되고 보수가 잘 되기 위한 마음이었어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저도 탄핵까지 가고 계엄을 막고 하는 과정에서 제가 정말 미움을 받겠구나 생각은 했어요. 그런데 그러지 않으면 정말 저는 대한민국과 보수와 국민의힘이 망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걸 피하기 위해서 결단을 한 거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저렇게 마음 아파하시는지를 제가 잘 이해합니다.
예. 네.
그런 점에서 미안하게 생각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예. 자, 근데 비상계엄 사흘 뒤에 만나셨잖아요. 단 두 분만 만나셨죠.
6일 날 말씀하신 거죠.
6일 날 말씀인데요.
예.
그때 책에는 뭐 체포 사실 여부, 군인사 관련 얘기 나눴다 이렇게 돼 있는데 만감이 교차하셨을 텐데 또 혹시 다른 이야기가 좀 있었습니까?
사실 그렇게 둘이 마주 앉은 건 사실 당대표, 비상대책위원장이 된 1월 이후 처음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제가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뵙게 되는 게 참 안타깝고, 왜 이렇게 됐나 우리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는 이 생각했거든요. 대통령님한테도 제가 간접적으로도 말씀드린 거 있지만, 우리가 100년 사는 인생에서 한 5년, 10년 동안 나라 위해서 빡시게 봉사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좀 집중해서 하자라는 생각을 말씀을 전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때는 사실 계엄의 문제고, 저는 보수당의 리더로서 이 문제를 어떻게든 간에 탄핵으로 가지 않게 해결하는 데 집중하던 상황이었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사적인 얘기도 좀 나눴지만 결국은 해결해야 될 문제를 나눴는데, 저는 그날은 다른 것보다는 그거였습니다. 그 당시에 그 여인형 방첩사 사령관, 그리고 곽종근 특수사령관, 그리고 이진우 국토 수도방위 사령관에 대해서 계엄 당일부터 저희가 직간접적으로 계속 요구했는데 경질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어요.
네. 예. 예.
그것 때문에 외신과 언론 등에서는 국민들은 아, 이거는 2차 계엄 하려는 거다. 그리고 민주당에서는 그걸 막 선동하고 있었고, 그런 지적이 또 합리적인 면이 있었거든요.
네.
왜 이 사람, 그리고 군내 동요도 있고요. 군에서는 이 사람들이 남아있으니까 아직 안 끝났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으니까 저는 이 부분을 강하게 요청드렸고, 사실 당시 저랑 말씀 나눌 때는 군인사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니까 지금 못하겠다는 말씀하셨지만, 저랑 오랜 대화가 끝나고 제가 돌아와서 1시간 정도 뒤에 교체를 하셨어요.
예. 네, 네. 아.
저는 그 점에 대해서 아, 한 곱이 넘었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한 대표님은 탄핵에 이제 사실상 이게 불가피하다 이런 이야기인데 지금 반대 집회에 엄청난 많이 사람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한 대표님 지지율이 지금 63%로 원래 당선이 되셨잖아요. 근데 지금 보면 한 자릿수입니다. 이걸 극복하셔야지 다음의 길을 도모할 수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이 광장에 나온 분들에 대해서 대단히 미안하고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 선의로 자기 시간 내서 나오시는 거잖아요. 그 마음이 여러 가지가 층위가 있겠지만 저는 이 마음은 공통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이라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위험한 사람이 나라를 망치는 걸 막아야 되겠다라는 애국심, 그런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건 제가 가지고 있는 큰 마음하고도 정확하게 일치하거든요.
네.
저는 앞으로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뭉쳐야 하고 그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 가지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그렇게만 될 수 있으면 이재명 대표는 절대 이번 선거에서 이길 수 없습니다.
네.
저는 그런 마음을 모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거기서 제가 필요한 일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한동훈은 잘 싸운다 이렇게 평가를 받아요.
예.
하지만 대통령이 된다든지 뭐 차기를 도모한다면 뭔가 미래 비전이 있어야 되는데 한동훈의 미래는 뭡니까?
예. 예. 오늘도 저는 미래 비전을 좀 더 질문해 주셨으면 제가 설명을 해줄 기회가 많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저는 87 체제에 관한 문제를 많이 말씀드렸어요. 87 체제는 이제 더 이상은 유지될 수 없고 늘 말했지만 이 실현 가능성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 실현 가능성은 리더가 되겠다는 사람의 자기 희생입니다. 그걸 명확하게 하고 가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우리 국민들에게 이런 일을 더 이상 겪지 않을 수 있게 해드리겠다는 비전을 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과거를 제가 오늘 말씀 많이 드렸는데 지금 이 계엄의 바다를 건너는 과거를 극복하지 않고 미래로 갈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지만 이 계엄의 바다를 통해서 나오고 있는 미래 비전은 대단히 오히려 연결돼 있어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그리고 다음 세대에 부끄럽지 않은 대한민국을 만들고 성장을 하고 복지를 하겠다는 것이죠. 거기에 관해서 제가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나중에 또 기회를 주시면 차차 오늘 뭐 시간 기회가 안 되신다면 나중에 기회를 주시면 제가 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책에 보면 AI와 관련된 거, 그리고 경제정책 상속세 이런 부분들도 많은데 다음에 다시 한번 모셔서 자세하게 한번 여쭤보도록 하고요.
예. 예.
오늘 나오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